오늘 아침 식사인데 돈은 많이 벌었는데 이런 음식들이 몸에 배가지고 내가 즐겨 먹는 편의점 도시락이야 이게. 지금 현재 스코어 1억 1226만원. 지난주 월요일부터 올라온 거지 이게. 뭐 일주일에 한 1억 벌어.
목표가는 얼마예요?
난 무조건 117억이야.
117억이요?
트리마제 30억, 람보르기니 5억. 1500으로 거의 1000% 가까이 수익 냈으니까 1억에 1000%면은 그치 10억이네.
10억? 10억에서 1000% 한 번만 더 하면 되네요.
야, 그럼 한 달이면 끝나네.
<laughs> 아직도 모의 투자한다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인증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근데 그게 앞으로도 그렇고 계속 나와, 그 사람들은.
계좌번호를 아예 공개하는 것도 괜찮지 않나요?
일단 계좌번호 맞지? 이게 맞는데 왜 이걸 계좌번호를 공개 안 하냐 그러면 사실 내가 예전에 한번 깐 적이 있는데 어떤 새끼가 1원 가지고 계속 장난질을 한 거야.
네.
문자 계속 올리더라고. 심각한 도라이 새끼들은 이 계좌가 범죄에 악용된 계좌다, 보이스피싱 계좌다, 불법 계좌다 막 이렇게 신고를 해가지고 곤욕을 치른 적도 한 번 있었고, 이 계좌번호도 앞자리가 다를 거야. 모의투자는 5인가 6으로 시작하는 걸로 알고 있고, 모의투자 조회가 완료되었으면 이렇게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 그리고 뭐 양빵이니 뭐 지랄들 하는 사람이 있는데 수수료가 이렇게 많이 나왔겠어? 혼자서 이 시간에 매매할 필요도 없지. 호가창에 실주문 반영되는 것도 수도 없이 인증을 했고, 더 이상 인증을 하라 그러면 머리끄댕이 잡고 변호사 사무실 가서 인증해줄게. 발걸음이 가볍다. 아, 너무 행복하다.
처리 중이오니 잠시만 종료를 원하시면 종료 해당 거래를 선택하여 주십시오.
뭐야? 왜 그러지? 뭐야 이거. 씨발, 출금 가능 금액이 70만원이.
한국건강관리협회.
뭐야?
감사합니다. 이베스트 증권입니다.
예, 저기 해외선물팀 맞아요?
네, 맞습니다.
제가 인출 가능 금액이 1억 얼마인데 현금을 뽑으러 왔어요.
네.
근데 왜 70만원 밖에 안 찍히죠?
혹시 달러로 갖고 있으신 거 아니신가요?
아, 달러요?
계좌번호 말씀해 주시면 제가 얼른 확인해 드릴게요.
2023. 예, 예,
박고객님이신가요? 원화로 75만 원 있으시고 달러로 92,000불 있고 온 청산수수 1,500불 있으시네요.
예.
요거까지 다 반영이 되는 건 내일 다 반영이 될 거고요. 92,000불 요거 환전을 하셔야지만 출금이 가능하십니다. 원화로요.
아, 모바일로 되나요?
모바일로 환전 가능하세요.
환전 가능 금액 USD 91,840달러. 예상 금액이 이렇게 잡히네. 원화로 환전. 환전 처리 완료됐습니다. 됐다. KRW로 잡혔지. 1억 979만 8천원.
잔고에 1억.
끝자리 두 개는 생략한다.
<laughs> 기분이 어떠세요?
뭐 주 1억 버는 게 뭐 다 이 정도 안 버나? 내 생애 최초 해외선물 계좌에서 돈을 다 찾아보네요, 여러분들. 1억 979만 8천. 어? 지연 인출 30분 있어야 되나봐.
오! 뭐야, 여기 애들 놀이터가 아니라 씨발 유격장이네.
그 마카오에서 5천에서 200억 만들었다는 한국인이 해외 선물에도 안 나오라는 법이 없잖아요.
그게 내가 되면 좋겠다. 영원히 박호두의 이름이 후손께, 미래의 아들들에게 남겨졌으면 좋겠네요. 다들 뭐 기법도 없다, 기준이 없다, 원칙도 없다, 도박을 하네, 노름꾼이네. 결국 돈 버는 사람이 승자야. 백날 그 줄 긋고 선 긋고 있으면 뭐하냐.
BNF만 봐도 차트 안 보고 호가창으로만 매매했다잖아요.
그치.
네.
BNF도 약간 내가 봤을 때 맹수의 본능으로 매매하는. 3차 시도. 어? 딴 데로 가고.
휴대하고 계신 이어폰을 종료를 원하시면 종료를, 거래를 해당 거래를
이번에 되겠지.
비밀번호 입력
됐다.
선택을
역사적인 현금입니다.
이어폰을 이어폰 꽂이에 꽂고 안내.
다 찾았다, 이제. 다 찾았어. 600. 맞겠지 뭐. 부러워하지들 마세요. 날린 거에 비하면 세 발의 피입니다, 여러분들. 아직 멀었어. 세상에 복수한다. 잠깐만, 전화 왔다. 여보세요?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Gucci gang.
돈이 좀 꽉 찼네. 뭘 할지 좀 계획을 좀 짜봐야 돼. 이거는 좀 이제 옷도 좀 사고, 밀린 핸드폰비, 부모님 용돈, 생활비 30만원 빼고, 이건 이제 누나한테 갈 거야. 누나 빚 내가 조금씩 주고 있거든. 이걸로 이제 생활비 쓰면 되니까. 이게 정상인데 그동안에 뭘 한 건지 모르겠다.
정해진 의자에 앉혀주시기 바랍니다.
딱히 살 건 없는데 돈 좀 쓰려고 왔어.
어린이가 쇼핑카트 안에 서서 어린이가 쇼핑카트를 밀고 다니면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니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돈이구나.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아, 개미들의 피비린내가 난다.
우리 집에 냉장고나 바꿔줄까? 10년 된 거 쓰고 있는데 껌값이네. 아, 에어드레서 이것도 하나 괜찮은데. 청결하게 미세먼지 제거해주고 나 같은 사람한테 필요한 아이템 같은데 이거 저렴하네.
저렴해요? 집에 둘 데는 있어요?
아니, 옷이 없어.
<laughs>
난 이런 전자제품 욕심이 나더라. 하긴 나도 이제 공식 트레이너인데 커피숍에서 또 매매도 하고 그러려면 노트북이 좀 필요할 것 같긴 한데 막상 쓰라니까 좀 아깝긴 하다. 이거 하나 사야겠다.
만두 좀 부쳐 드시게.
프라이팬이 오래돼가지고 냄새가 나더라고. 가자, 이것만 사고.
<laughs>
아니요. 이제 친구 또 결혼식이라 저번처럼 또 캐주얼하게 입고 가니까 또 말들도 많고 그래가지고.
아, 수익 실현으로 정장을?
구두도 원래 사야 되는데 지금 구두가 없어가지고.
이거
마카오에서 산 거야 옛날에. 이게 사이즈가 어떻게 돼요?
105 특이요.
좀 작은데?
조금 작으시죠.
옷이 작게 나왔네. 2억 찍으면은 그때 머리 심으러 가려고.
어떠셔요? 허리는 제가 좀 풀어드릴게요. 편안하게 풀어드릴게요.
예.
채우셨을 때 괜찮아요. 채우셨을 때 이런 느낌 좀 깔끔하게 입으시면.
우리 같은 이제 트레이너들은 백수 취급을 받아서는 안 돼. 밤에 그렇게 날을 새고 야근하고. 나 어제 6시까지 꼬박 매매하다 잤어. 너무 힘들다. 개백수 생활 청산하려고. 그만해라 이제. 네. 아, 또 저기 또 어머니들 또 고생하시네. 어머니 이거 얼마예요? 여기 다 주세요, 다. 여기 있는 거 다.
아, 김장하시게요?
아, 내가 이거 좋아해, 이거 쪽파. 몇 시까지 장사하세요? 예.
아, 여기요? 아, 아니요, 저 10,000원만 주시면 돼요. 8개, 8개.
5개요.
아니에요, 제가 세봤어요.
8개요. 아니요, 또 다시 세봐요. 다섯 단이요.
아, 다시 세보고 나중에 다시 올게요.
다시 오늘 많아요. 5개 들어갔어요.
네, 많이 파세요. 너무 단숨에 달려와가지고 좀 정신도 없었는데 이 기분을 잃지 않도록 노력 많이 해가지고 성공하는 트레이너가 되겠습니다. 이번만큼은 잘 유지해가지고 누나 돈도 갖고 대치동 형님 돈도 갖고 사람답게 좀 살고 싶네요. 아무튼 뭐 구독 좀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또 뵙겠습니다.
저 갈게요.
가.
네.